요실금,
출산하고부터
요실금,
재채기만 해도 조금씩.
요실금.
물도 마음대로 못 마셔요.
임신, 출산, 노화로 인해 약해진 골반 근육, 골반 저근 약화는 요실금의 원인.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 지엠메디 바디닥터. 간편하게 요실금 치료 의료기기를 사용하세요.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삼 등급 의료용 주압자극기 허가. 허리 저주파 자극기도 착용해보세요. 간편하게 꾸준하게 사용하세요. 저주파 자극기 사용 시 허리둘레 평균 오 점 이 센티미터 감소 효과. 모임 나갈 때마다 운동을 좋아했는데 오래 차에 탈 때마다 고민? 요실금, 요실금, 요실금. 첫째, 집에서 하는 요실금 치료. 방문할 일 없고 힘들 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네 가지 프로그램 네 장, 일 단계부터 구십구 단계까지 단계 선택. 나에게 맞게 조절해가면서 요실금 치료를 할 수 있는 지엠메디 바디닥터. 둘째, 과학적인 의료기기 원리. 저주파 펄스가 골반 근육 전체 자극, 괄약근 운동, 요실금 치료. 식약처 삼 등급 의료용 주압자극기 허가. 아직도 모르십니까? 요실금.
여행 갈 때도 걱정돼서.
출산 후엔 대체로 많이들.
주변 친구들 중에도 많아요.
높은 가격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제휴카드 할인 시 렌탈가 월 삼만 구천팔백 원. 렌탈로 꾸준히 집에서 써볼 수 있는 기회. 렌탈 기간 내내 잔고장, 큰 고장, 무상수리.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